레전드가 또 바로 뒷종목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와 흐름은 또 무시 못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엘오엘 선수들도 분명히 지금 플레이를, 플레이를 하고 있는 FIFA 온라인 쓰리 선수들의 소식을 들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힘이 돼서 조금 더 평상시보다 포텐이 더 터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또 이길 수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음. 그렇습니다. 자, 포메이션적으로도 스쿼드 상으로도 김관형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 채 이 세트를 준비 중인 상황이 되겠는데요. 아직 중국 대표팀에서도 정말 강적이라고 좀 소문이 나와 있는 예, 감독명 이 Devil 선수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앞서 유엔 선수가 선본장으로 나섰지만 아, 현재는 패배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뭔가 고민이 있겠지만 에이스가 남아있는 상태다라는 걸 봤었을 때는 충분히 조심할 필요성은 또 있어 보여요.
네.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예상해보면 저희가 현재 엔트리를 정말 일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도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도 어, 처즈 선수, 순지엠펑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또 사실 모르거든요.
네. 음. 네.
저희가 항상 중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측을 해보고 있긴 한데 너무 자주 틀려서 사실상 잘 모르겠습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요. 뭐 안다고 해서 정보를 좀 캐치해오긴 하지만 실제 뭐 무대에서의 경험치나 이런 걸 고려해서 아마 선수들도 배치를 할 거니까요.
네.
자, 일단 중국 내에서는 바로 이 선수인데 어 그러네요.
어, 네.
아마 들어가서 감독명을 보고 저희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도 원래 이에이씨씨나 이런 걸 많이 중계하면서 웬만한 중국 선수들 얼굴은 아는데 낯설어요.
약간 낯설죠?
처음 보는 선수 같아서요.
네. 네.
자, 김관형 선수는 일단 기분 좋게 어, 옆에 있는 신보석, 강성훈 선수와 함께 다시 한번 스쿼드를 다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두 번째 경기 스쿼드부터 함께 확인해 볼까요? Devil 선수였네요.
와, 사실 지금 포메이션은 김관형 선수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역시나 가장 눈에 띄는 건 오른쪽 위에 Devil 선수가 나온다라는 거. Devil 선수가 가장 에이스라고 언급을 드렸었거든요.
그렇죠. 자, 이 Devil 선수가 어떤 포메이션 보여줄지 잠시 뒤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뭐 김관형 선수는 그대로 나오네요. 그대로.
네.
필리피 루이스가 왼쪽 풀백에 배치된 게 뭐 앞선 경기에서도 어 그랬었죠.
네, 맞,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똑같이 아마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네. 스쿼드 상에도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똑같 똑같네요.
예, 똑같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포메이션부터 시작해서 선수들도 그렇고 이게 사실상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후보 자원이 있긴 해도 컨디션이 다 열두 시여서 포메이션 넘어갔죠.
어, 아 이거네요.
제가 언급해드렸던 게 이거거든요. 네, 한쪽으로 아예 다 간다.
야, 신기하네요. 그리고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반대쪽에 도스트 놔뒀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한쪽에서 빌드업 계속 가져가다가 침투하는 도스트에게 한 번에 올려주면 이 크로스 플레이가 단순히 그냥 아무 때나 주는 게 아니고 이거를 중국 선수들은 못 막는답니다.
네.
그래서 전승을 기록한 거고요.
이걸 왜 못 막지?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이 드는데 박준효 선수와 얘기해봤을 때 박준효 선수가 하는 말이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걸 아는데도 이 선수는 뭔가 특별하대요. 완벽하게 파고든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중국에서 그렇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 이 포메이션을 활용을 해서 전승을 했다라는 건 뭔가 포메이션 외에도 창의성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또 이제 데빌이라는 감독명에 어울리게 압도적인 성과를 결과물을 가져, 가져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좀 긴장이 될 것 같네요, 김관형도.
정말 그러니까 김관형 선수도 좀 놀랄 것 같아요. 사실상 어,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식의 포메이션을 활용하는 선수들이 챔피언십이나 마이너에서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당황하지 않았을까. 중국 현지에서 이런 정보 소식 듣지 못했을 거거든요. 이 정도 소식은 박준효 선수밖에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최근에 또 박준효 선수는 어, 중국 내 리그를 한번 또 경험하고 온 걸로 알아서.
네. 중국에 가서 삼 등을 차지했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 가지 경험, 특히나 이 데빌 선수와 같은 팀이었어요.
아,
네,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서 저한테 줬었는데 팀은 삼 위를 했었지만 데빌 선수는 단 한 판도 지지 않았었답니다.
네,
다른 선수들이 조금 성적이 아쉬워서 팀 성적이 삼 위였던 거지.
네,
그래서 이 선수를 가장 한국 선수들이 경계를 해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김관형 선수가 어떤 식의 플레이를 보여줄지 저는 궁금해요. 수비의 김관형이기 때문에 이것도 뭔가 파해법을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떤 플레이의 대가일지 경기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김관형 선수는 일 세트를 따낸 채 이 세트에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중국의 데빌 선수가 드디어 등장을 했는데 어떤 경기를 펼칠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뭐 김관형 선수는 일 세트 아주 어려운 경기였었지만 결국 승리를 따냈기 때문에 또 컨디션이 열두 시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김관형 또한 이번 경기 컨디션 좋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바로 중국의 데빌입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그냥 일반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선수라고 한다면 김관형 선수가 긴장할 이유가 이, 어, 정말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정말 사실상 경험해보지 못했을 만한, 겪어보지 못했을 만한 그런 포메이션일 것 같아서 조금 전반전에서는 조금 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거든요.
네, 오른쪽 측면의 자원만 봐도 포그바, 오바메양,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피드도 있고 볼 컨트롤, 뭐 제공권, 게다가 반대편에 도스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또 이 도스트를 활용한 플레이가 어떤 식으로 작용이 될지 조심성 있는 사이드에서의 수비가 김관형 선수에겐 필요해 보이네요.
이미 국내 무대에서 어느 정도 뭐 검증이 됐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바스토스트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분명히 데빌 선수가 또 뭔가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빨간색 이 유니폼이 상의 빨간색 유니폼이 대한민국의 김관형 선수고요.
아,
노란색이 중국 대표팀의 데빌 선수입니다.
이번 것도 정말 잘 보고 찔러줬는데 정말 반발자국 차이로 이렇게 오프사이드 된 거, 김관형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상 김, 어, 박준효 선수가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네.
한쪽으로 치우치는 빌드업을 사용하기 때문에 역으로 봤을 때 공격할 때 오히려 편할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얘기를 좀 언급을 해줬습니다. 김관형 선수가 그런 점을 어, 이런 식으로 아예
와, 이건데요. 오바 그러니까요.
한쪽으로만 가죠. 오른쪽.
또 호날두, 오바메양이 정말 내노라는 준족들이어서 도스트인데, 어우, 위험해요. 도스트 있습니다. 크로스 자체가 올라오면 위험합니다. 훔멜스가 일단 떨궈주고요.
오바메양까지 있는 상황. 오바메양도 사실상 올라왔을 때 충분히 제공권 싸움이 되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키가 뭐 이제 백팔십 어, 중후반대가 되니까요.
네. 작은 편은 아니어서 이게 타이밍만 맞으면 정확하게 사실상 따낼 수는 있습니다.
백팔십칠 정도. 맞습니다. 또 이제 스피드가 있는 선수다 보니까 런닝 점프하는 상황에서의 헤딩은 굉장히 강력한 편.
그렇죠.
자, 김관형이 잘하고 있는 건 필리피 루이스를 통해서 왼쪽 빌드업을 했고 상대방 오른쪽에 치우쳐 있는 포메이션의 공격 자원들을 수비에 투입하게끔 아주 영리한 전술 운영 보여주고 있는데요.
비었어요.
폴 포그바!
심리전 활용해 주면서 오히려 약간 아쉬웠었죠.
호날두예요. 우리에게도 호날두가 있습니다.
어, 이거 됐는데요?
올려주고 아, 비달에게 비달의 그 머릿속으로 머리 안으로 연결이 되지 못했네요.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가는.
아, 이거는 사실 국내 챔, 그 순위 경기라든지 이런 데서 좀 종종 볼 수 있는 플레이 방식인데 저거에 좀 신경이 많이 쓰여서 멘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많이 무너지기도 하거든요.
네. 순위 경기에서도 사실상 점수가 높은 단에서는 보기 힘들죠.
거의 없긴 한데. 네. 와, 이 큐브스터 활용하면서 위험했습니다.
야, 이건 저는 올라가는 순간 들어갔다라고 봤어요, 사실. 근데 정확하게 타점이 맞았다 싶었었는데 이게 연결이 안 되네요, 골까지.
역시나 이 FIFA 온라인 쓰리 내에서 개인기를 활용한 전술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큐부스터라든지 씨유에프씨 부스터.
어,
자, 루카쿠인데요.
침투.
루카쿠 한번 볼까요? 가레스 베일이 수비까지 지원을 와줬네요.
퍼스트 터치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었는데 백업이 굉장히 빠른 상황이었었고요.
네. 아, 이거 뭐 대놓고 또 또 이번에 마티치네요.
또, 또 가죠. 마티치 빠르진 않지만 심리전 활용해주면서 그냥 올리나요 또?
야, 이거 큐부스터로 공간 내면서 쿠르투아가 일단 선방!
도스트!
다행입니다, 김관형. 크로스의 방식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한 세네 가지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큐부스터로 아래로 내려오면서 얼리, 정면으로 달리다가 정크로스, 이런 식의 크로스를 섞어주다 보니까 김관형 선수도 측면에서의 수비가 완벽하지 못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뭐 마이너를 중계를 했었기 때문에 이석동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서 와, 이런 식으로 클레, 크로스를 올리나 라는 경우들을 정말 여러 번 봤었거든요. 되든 안 되든 우선 머리 위로 떨궈만 주자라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상 이 Devil 선수는 그냥 단순히 떨궈주는 플레이가 아니고 그냥 바로 슈팅까지 연결해주는 헤더골을 노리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자, 또 열렸어요. 폴 포그바입니다.
열렸어요. 열렸어요.
큐부스터 이후에 위험합니다.
올리겠죠? 도스트 결국 들어가죠.
골!
아,
바스도스트 결국에는 머리로 하나 해결을 해줍니다. 아, Devil 선수가 잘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던 게 뭐냐면 Devil 선수가 단순히 올린다라고 박주현 선수가 얘기를 한 게 아니었었거든요. 무조건 계산하고 올리면서 몇 번 시도하다 보면 무조건 골이 한 골이라도 들어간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수비의 김관형인 그런 닉네임을 갖고 있는 선수에게 벌써 전반전에 선취골을 냈어요.
네. 뭐 대놓고 오른쪽 공격을 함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의 전반전을 경험했던 김관형 선수였습니다. 여러 번의 찬스가 있었는데 일단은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게 한 세네 번의 골 찬스가 있었는데 한 골만으로 일단 막아냈거든요.
다행이라고 보면 <laughs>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말.
쿠르투아의 선방도 있었었고.
어, 네, 선방은 정말 많이 해줬어요.
네.
네, 선수들의 컨디션이 아마 이런 상황에서의 또 변수로 작용이 되는 것 같은데요. 큐부스터를 붙여서 크로스를 올리다 보니까 크로스 각도가 향상이 됐고 도스트가 런닝 점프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타점이 워낙 높은 곳에서 헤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골은 진짜 안 들어가면, 이건 안 들어가면 속상할 만한 골이긴 했습니다, 사실.
네, 맞습니다. 완벽하게 설계를 했다라고 봐도 될 만한 데빌 선수였고요.
또, 또
와, C 드리블 이후에 짧게 짧은 크로스까지.
성공 못했어도 이 과정들을 보게 된다면 참 놀랍지, 않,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중앙에 있는 바스도스트의 움직임에 맞춰서 크로스의 종류와 질을 달리하는 게 데빌 선수가 괜히 오른쪽에 치우친 포메이션을 단순하게 쓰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장면들이 여기저기서 좀 목격이 되고 있네요.
다른 중국 선수들과 다른 점들이 이런 게 또 보이죠. 중국 선수들은 보통 템포를 굉장히 천천히 가져가요. 그러, 그러면서 딱 마지막에 빌드업 과정에서 한 번의 타이밍을 노리는데 굉장히 빠르죠, 데빌 선수는.
그러니까요. 네.
공이 한번 본인의 상황으로 넘으면 거의 역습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빠르게 가져가 주다 보니까 김관형 선수도 수비 라인을 잡기 전에 이미 올라오는 크로스에 사실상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맞습니다. 또 이제 중족들이 세 명입니다. 가레스 베일이 오른쪽 풀백, 사이드백에 배치가 돼 있고 오바메양, 호날두, 또 여차하면 마티치까지 빠른 발은 아니지만 침투를 해주면서 사이드 공간을 열어주고 있어서 김관형 선수도 지금 어, 좀 다른 수단을 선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도스트의 배치까지 포메이션을 놨을 때 정확하게 들어오면서 러닝 점프를 해줄 수 있는 곳에 딱 놔둬주면서 여러 가지로 정말 사실상 중국에서 정말 어, 왜 이 선수가 전승을 했을까, 그렇게 단순한 플레이를 하는데도 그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경기를 보기 전엔 좀 했었는데 지금 현재까지의 플레이를 보게 된다면 와, 이 선수 참 특이하게 잘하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그냥 포메이션만의 변화를 통해서 기회를 창출하는 게 아닌 중간중간 섞어주는 개인 전술, 특히 큐부스터를 활용한 기동성의 탄력성이 적재적소에 잘 발휘가 되고 있어요.
음.
하다 보니 크로스 각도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침투하는 선수에게 어떻게 보면 더블유 패스를 사실상 많이 쓰진 않는데 어, 데빌 선수는 더블유도 많이 사용을 해주면서 침투하고 있는 선수에게 스루 패스로 주는 이런 장면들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자, 일단은 김관형 선수는 그리즈만을 투입을 하고 비달 선수를 빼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마 포메이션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예측이 들고 있는데 일단 그리즈만이 오른쪽 사이드 미드필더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큐에스, 큐에스로 주고 침투하고 있을 때 더블유를 찔러주는, 지금은 뭐 포즈가 나오긴 했지만 약간 이런 식의 빌드업을 정말 많이 가져가거든요.
맞습니다. 자, 현재 FIFA 온라인 쓰리 종목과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어, 한중, 한중대항전 오늘 유일하게 김관형 선수가 일 세트를 어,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선물을 하면서 천오백 달러를 예, 유일하게 가져오게 됐었던 일 세트의 결과를 뒤로 하고 다시 한번 이 세트가 경기 재개가 되었네요.
이런 식.
빨간색 유니폼이 김관형 선수입니다.
드디어 경기를 보고 있고요. 오랜만에 주도권을 잡고 있는 김관형 선수이기 때문에 쉽게 내주는 게 가장 위험하거든요.
네.
자, 오른쪽 측면으로 가레스베일이 일단 폴 포그바에 연결이 됐고 바로 이 지역에서부터 연결이 되는 이 빌드업 상당히 괴롭습니다.
여기서 계속 큐에스를 주면서 또 침투하고 있는 오바메양에까지 연결, 바스토스 치고 올라가죠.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씨에이 크로스까지 이어주는, 단순히 일 차적인 작업뿐만 아니라 이 차, 삼 차까지 연계가 되어 있는 이런 구상이 있다 보니까 데빌 선수의 오른쪽 측면의 파괴력이 상당히 무시무시합니다.
그렇죠. 단순히 침투하고 있는 선수를 보면서 그냥 올려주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한번 꺾어준다라던가 아니면 뭐 큐브스터로 다시 한번 타이밍 잡아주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사실상 김관형 선수가 굉장히 골치가 아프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라인 타면서 오바메양이 이번에는 한 명이 더 있어요.
또 가죠. 또 가죠.
마티치가 다시 한번 제공권에 힘을 더해줍니다.
아, 이거
토스트! 하지만 막아내고요. 마티치의 왼발, 워커가 일단 빠른 발을 필두 삼아서 막아냅니다.
김관형 선수가 다행히 커트를 해주긴 했지만 이번 것도 굉장히 위협적인 장면을 보여줬었던 상황이어서 뒤로 단순히 숏패스로 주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올려주는 각을, 각을 잡았거든요.
아, 루카쿠가 올려주고요. 길게만 갈 수 있었다면 베일에게 노마크 찬스가 났었을 텐데 다시 한번 데빌 선수가 역습에 들어섭니다.
또 노골적으로 오른쪽으로만 가는 데빌 선수의 움직임들을 보면서 김관형 선수가 약간 아 이거 진짜 이렇게 플레이를 하나? 약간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조금 짜증이 나는데? 라는 생각이 분명 머릿속에 있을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런 짜증을 어떻게 해서든 경기력에서 조금 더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요.
호날두가 볼을 잡는 상황에서의 C 드리블을 통해 자세의 또 보정 역할을 걸어주는 이 세세한 세밀함, 이런 것들이 또 데빌 선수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김관형 선수도 왼쪽으로 갈 것이 아니고 차라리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뭔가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그러니까요.
이게 계속 오른쪽에서 뭔가 플레이하고 있는 데빌 선수의 공을 뺏으면 다시 한번 김관형 선수는 똑같은 라인인 왼쪽으로 다시 공격 라인을 잡기 때문에 김관형 선수 입장에서는 공간이 잘 보이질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여러 고민이 있을 텐데 그만큼 데빌 선수가 또 수비력에서도 김관형 선수의 공격을 잘 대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베일이 빠진 자리를 마티치가 커버 들어가지만 어쨌든 공간은 열려있는 왼쪽 자원 위쪽으로 다시 한번 스위칭 작업.
자, 좋은 타이밍 잡았어요, 이번엔.
김관형. 아, 반데이크가 커서 잡고 나오는 이 데빌 선수의 수비력도 칭찬해 줘야겠네요.
이런 수비력이 있기 때문에 빠른 역습으로 갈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드는 거거든요. 하지만 다시 한번 김관형 선수의 찬스죠.
호날두 열렸어요. 좋은 패스 나옵니다.
잘 열어, 잘 열었어요.
올려야 되는데 루카쿠 골!
잘 봤네요. 이게 김관형이에요.
깔끔하고 침착하게 동점골을 성공시킵니다. 그 주인공은 로멜루 루카쿠.
단순한 크로스에 의한 플레이가 아니고 루카쿠의 공간이 열린 것을 보자마자 정확하게 판단해 주면서 찔러주는 패스까지. 야, 이거 너무 좋은, 너무 좋았습니다, 김관형 선수.
거의 경기가 막판으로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동점골은 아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 막아내면서 호날두!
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집중해야 되는데요.
이걸 막아냅니다. 쿠르투아!
야, 이거 호날두가 <laughs> 웬만해서 놓치지 않을 만한 장면이었었는데 김관형 선수의 집중력이었죠.
완벽한 엑스맨이 될 뻔했지만 쿠르투아의 선방 덕택에 김관형 선수가 후반 막판의 위기를 벗어났고요. 일 대 일 상황으로 전후반 경기가 일단 마무리가 됩니다.
언제든 집중해야 되는 게 선수들의 상황이 모두 다 컨디션이 열두 시이기 때문에 어떤 이변을 일으킬지 어떤 변수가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할지 모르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끝까지 집중을 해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특히 스피드와 관련돼서 좋은 능력치를 보여주는 호날두라든지 오바메양 이런 선수들에 관련돼서는 변수들이 두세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김관형 선수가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연장전에 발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고요. 자, 반면에 데빌 선수 뭔가 흐름이 끊긴 듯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데빌 선수가 사실 충분히 당황할 수 있는, 있을 만한 상황이죠. 중국에선 어 이렇게 순식간에 나를 파악한 선수는 없었는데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 수 있거든요.
네, 자, 데빌 선수도 뭔가 약간 허탈한 미소를 살짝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놀랐을 거예요.
그렇죠.
그만큼 이 대한민국 선수들이 얼마큼 강한지에 대해서 김관형 선수가 벌써 일 세트 이후에 이 세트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가능하면 상대방의 오른쪽 공격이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선에서 커팅이 됐었을 때 아예 대놓고 노골적으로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을 감행하고 있는 김관형이었거든요.
하지만 역시나 이게 사실 데빌 선수의 이 수비 라인에서의 움직임도 워낙 좋아서 순간적으로 수비 라인에 커서를 잡아주면서 커트해주는 장면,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노골적.
음, 호날두 왼발의 크로스도 있습니다. 도스트! 하지만 잘 막아주고 있는 김관형의 수비 라인. 자, 세컨 볼 싸움에서의 집중력도 좋아요.
어, 이거 불안한데요, 괜히.
폴 포그바 몸으로 막아줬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단 벗어나네요, 김관형.
아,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었는데 이거 열리죠, 위에?
좋습니다.
빠른 발의 호날두.
자, 김관형 선수가 또 포메이션의 변경이 있었네요. 사일이사의 형태인 것 같고요. 김관형 떨궈주고 오바메양 골!
자, 이번 심리전도 좋았죠? 한 번 더 오른쪽 열렸어요! 김관형!
김관형의 오바메양!
이건 순간적으로 호날두가 두 명의 선수를 끌어들이면서 제껴냈기 때문에 오바메양의 공간이 열렸었거든요. 그걸 정확하게 판단하면서 김관형 선수가 골 찬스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퍼스트 터치 너무 좋았고요. 왼쪽 측면에서의 호날두를 활용한 역습 전개 너무 좋았죠. 그리고 약간 뒤늦게 파악이 됐었지만 김관형 선수의 포메이션 자체의 변화가 있었네요.
아,
사일일사, 즉 상대방이 어쨌든 노골적으로 오른쪽 공격만 파니까 나는 역습 상황에서 공격 숫자 늘려놓고 역습 상황에서 효과적인 효율을 발휘하겠다.
그렇죠?
백이십 퍼센트의 효율을 발휘하겠다. 성공적으로 먹혀들면서 연장전 전반 이 대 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한국 선수들의 굉장한 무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상대방이 어떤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맞춰서 맞춤형 플레이를 또 보여주는 것들이 한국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김관형 선수가 너무 잘 보여줬죠.
맞습니다. 자, 방금의 하이라이트는 이 앞선 경기를 똑같이 만들기 위한 자책골에 아주 페어플레이 정신에 입각해서 멋진 깔끔한 장면이었었고요.
네, 그렇죠.
이 대 일 상황에서 연장 후반 맞이합니다. 김관형.
자, 과연 데빌 선수는 똑같은 플레이로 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하지만 그걸 쉽게 내줄 만한 김관형이 아니거든요.
약간 읽어낸 것 같고요. 자, 사 일 일 사 형태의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전방 지역의 상대방 센터백들과 일 대 일 구도입니다. 이렇게 일 대 일 구도가 만들어졌었을 때는 큐브스타라는 기동성 좋은 스킬이 있기 때문에 김관형이 좋아요.
자, 템포가 빠를 수밖에 없겠고요. 어, 여기서 뺏기게 되면 순간적으로 역습 찬스 또 주거든요.
라인 잡고 일단 반데이크가 상대방의 역습을 한번 저지해줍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김관형 집중력 좋습니다. 데빌만 잡아내면 all kill 갈 수 있거든요.
자, 데빌 선수가 중국에서 가장 에이스라고 말씀을 드려. 어, 이거도
올라오고 위험한데 일단 막아주고 있는 김관형의 수비 라인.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은 천천히 갈 필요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풀백을 이용하네요. 김관형. 경험의 김관형.
경기 운영. 아, 굉장히 좋아요. 김관형 선수가 오프라인에서의 경험이 많지 않더라도 온라인에서 경험은 무궁무진하거든요.
서른두 살이거든요.
아, 좋아요. 근데 뺏겨. 아,
아, 삼십 대 경기 운영을 보여주면서 김관형 선수가 상대방 중국 에이스인 데빌을 잡아내고 승자연전에서의 이 연승을 기록합니다.
아, 정말 사실 선제골을 먹혔을 때까지만 해도 김관형 선수가 지금 이렇게 멋쩍은 웃음을 지으는 것처럼 저희도 좀 당황을 했었거든요.
네,
아, 이거 오히려 역으로 내주면 어떡하지? 하지만 그 잠시의 쉬는 시간이 김관형 선수에게 굉장한 플러스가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맞습니다. 아, 약간의 운도 따라줬다라고 냉정한 평가를 하자면 약간의 운도 따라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그 시간 동안 이렇게 상대방의 플레이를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다라는 거, 이 자체가 사실 김관형과 지금 현재가 있는 세 명의 구성원들의 파괴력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동시에 드네요.
어, 그렇죠. 여러 선수들의 유형이 있겠죠. 이런 잠시의 쉬는 시간이 있을 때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마인드 컨트롤하는 선수도 분명히 있을 테고, 뭐 아니면 뭐 화장실을 갔다 오다든가 여러 가지 선수들이 있겠지만, 지금 뭐 출전하고 있는 김관형, 신보석, 강성훈 선수는 굉장히 서로 연구도 많이 하고 회의도 많이 하고 좋은 것이 있으면 서로 어느 정도 많이 의견을 나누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데빌 선수를 잡아낼 수 있었던, 김관형 선수 혼자 잡아낸 게 아니고 이건 대한민국 선수들이 힘을 내서 삼천 달러를 획득하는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벌써 삼백이십만 원 정도.
아, 삼백만 원을 넘었었어요.
삼백만 원 넘어섰죠.
네.
네, 뭐 우리 디테일하게 갈 필요는 없으니까.
세금을 좀 뗀다고 하더라도.
네, 그럼요.
<laughs>
어쨌든 기부가 그 정도의 그 액수가 지금 확보가 되었다라는 거.
네. 네.
김관형의 손에 의해서 현재까지 대한민국 대표팀에게는 삼천 달러가 어, 또 축적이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아, 좋네요. 김관형의 기세.
FIFA 온라인 쓰리를 하기 전까지는 단순했어요. 화, 뭐 이거 환산을 할 필요도 없었거든요.
네.
영 원이었으니까.
영이었으니까. 네.
하지만 FIFA 온라인 쓰리를 하자마자 두, 두 세트 내리!
하자마자 바로 삼천 달러를 김관형이 가져왔습니다.
와우!
팀에서 또 제일 맏형이잖아요.
지금부터 다 줘도, 지금부터 다 그냥 역올킬 당해도 상관없어요.
네. 할 말 있어요. 맞습니다. 김관형은 상관없어요.
삼천 달러, 삼천 달러 내니까요, 저희는. 아, 김관형 선수는 아주 훌륭합니다.
네, 김관형은 상관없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정말 엄지척 두 번 연속이 나갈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줬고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따냈기 때문에 김관형 선수의 방금 경기 또 이제 삼천 달러를 따냈다라는 소식을 기분 좋게 또 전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반대로 중국 대표팀은 발등에 불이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죠.
네.
굉장히 뜨거워요. 아, 너무 뜨거워요.
아, 이거 Devil 선수가 사실상 대장 자리에 나오면서 뭔가 마지막에서 탄탄한 내공으로 뭔가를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중견으로 나오면서 무너졌거든요.
네. 그렇죠.
이러면 이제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처즈 선수인데 순지엠펑 선수 지금 정보를 보니까 이천십육 년도 이에이씨씨 서머에 나왔었어요.
음. 음.
그런데 저희 둘이서 어? 들어봤던 것 같은데 어, 누군지 좀 헷갈린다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건 전혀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임팩트가 없었다는 거죠. 네.
그만큼 사실상 그렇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진 않았었다.
음.
근데 중요한 건 일 등 팀에 속해 있는 리옹팀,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리옹팀의 어, 그런 소속 선수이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경기력은 보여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언제나 이 국가대항전에서의 변수는 언제 어느 때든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김관형 선수가 올킬을 면저, 어, 목전에 두고 있지만 끝까지 방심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또 한 번 가져보게 됩니다. 이기면 우리가 사천오백 달러예요.
어, 와.
FIFA 온라인 쓰리에서 가져올 수 있는 액수는 다 따오는 겁니다.
네, FIFA 온라인 쓰리에서 여러분들 저희가 따올 수 있는 최고의 금액이 사천오백 달러잖아요.
예. 그렇죠.
한 경기 남았습니다.
네.
네, 여기서만 따내게 된다라고 한다면 와, 이거 정말 <laughs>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잠깐 한중대항전 하면서 많이 좀 대한민국 선수들도 그렇고 많이 처져 있었어요.
음. 처져 있었죠. 네.
선수들도 그렇고 보고 계시는 관-, 뭐 지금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많이 시무룩했을 텐데 지금은 좀 기세가 좀 등등해도 됩니다.
네. 아, 그럼요. 네.
충분해요.
방금 막 뭐 숙면을 취하고 일어난 듯한 기분 상, 상황으로 컨디션이 열두 시를 치솟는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깔끔합니다. 네,
자, FIFA 온라인 쓰리 종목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중국 대표팀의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 과연 어떤 대처, 어떤 포메이션, 그리고 어떤 선수를 구상을 할지 아, 잠시 뒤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이 FIFA 온라인 쓰리를 항상 플레이하는 선수들의 머릿속에는 내가 어떤 선수를 어떤 컨디션이 되면 쓰겠다라는 머릿속에 구상이 있는데, 예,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컨디션이 열두 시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이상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스쿼드 자체는 열여덟 명의 선수를, 어, 지금 선수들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열한 명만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네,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예, 자기가 평소에 항상 쓰던 선수, 예, 베스트 일레븐을 그대로 구상해서 아마 쓸 수 있을 거라서 김관형 선수 또한 어, 뭐 이제 스쿼드상의 변화를 많이 주지 않았었는데 포메이션상의 변화는 또 주면서 아, 역시나 또 이 경험에 관록의 김관형이다.
네. 음?
서른세 살, 서른두 살이었나요? 서른두 살.
서른두 살이죠.
예, 저희보다 동생이니까.
네. 네.